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기도할 수 있어서, 오늘도 기도를 들으시는 아버지가 계시고 기도의 내용인 성도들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성령 안에서 예수의 이름으로 아버지께 간구하는 것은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오늘 마태복음 이 장 십일 절 말씀 붙잡고 기도합니다. 그들은 그 집에 들어가 아기가 그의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서 그에게 경배하였다. 그리고 그들의 보물상자를 열어서 아기에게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다. 그렇습니다, 주님. 경배는 엎드리는 것이고 경배는 예물을 드리는 것으로 믿습니다. 아버지, 엎드림 없이 예물 없이 경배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비록 아기지만 나의 하나님, 나의 메시아, 나의 주님이시기에 엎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아버지, 오늘도 황금을 드려 예수님이야말로 나의 왕이심을 고백하게 하시고, 오늘도 유향을 드려 예수님이야말로 나의 영원한 대제사장임을 고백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몰약을 드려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심을 기억하고 찬양하는, 더욱 사랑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동방박사들의 황금과 유향과 몰약이 오늘 내가 드리는 예물 되길 원합니다. 황금과 같은 나의 마음, 유향과 같은 나의 삶, 몰약과 같은 나의 죽음을 통해서라도 아버지 받으시고 영광 받아 주옵소서. 아버지 그렇습니다. 아버지 그렇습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을 경배합니다. 오늘도 마땅히 경배받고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주님, 오늘도 나의 영혼이 온 몸과 온 마음이 힘을 다하여 뜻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여 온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경외합니다. 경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어찌 은혜를 베푸십니까? 어찌 우리에게 밝히 보이시고 우리 길을 인도하시며 우리에게 아기 예수님을 만나게 하십니까? 감사합니다, 주님. 아기 예수야말로 오늘 동방박사들이 받은 최고의 선물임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오늘도 주님 사랑에 굴복하고 엎드립니다. 아기 예수, 육체로 오신 하나님을 오늘도 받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 청년부 한 명 한 명 기도합니다. 주님, 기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여러 가지 걱정과 근심, 문제와 상황, 갈등 앞에 놓인 청년들 기억하시고 주님의 말씀으로, 주님의 사랑과 임재로 아버지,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기 원합니다.
주님, 문제와 함께 우리와 함께 계시니 아버지, 문제도 작게 여기게 하시고 문제도 주님 앞에 내놓는 청년들 되기 원합니다. 주님, 한 명 한 명 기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혜준의 가정 축복합니다. 혜진아계와 민혁 청년, 아버지, 주님 안에서 우리 혜주자매의 기도로 말미암아 영적인 생명이 날마다 공급받아 성장하고 성숙하는, 날마다 점진적으로 자라나는 가정 되기 원합니다. 주님, 주님, 마음을 만져주시고 삶을 인도시켜 주옵소서. 몸과 마음이 자라나길 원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우리 혜주자매가 혜진이를 안, 안을 때마다 항상 축복기도가 나가길 원합니다. 어머니의 축복을 통해서, 어머니의 축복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혜진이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은혜자매, 우리 국한형제 하은이 은서 축복합니다. 주님, 믿음의 가정이 이루었으니 아버지, 열매 맺는 가정, 열매가 넘치는 가정 되기 원합니다. 주님, 은서를 위해서 아버지 축복 기도하는 우리 어머니 은혜가 되게 하시고, 자녀를 위해서, 남편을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기도가 끊이지 않는 기도의 일꾼으로 주님이 세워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렇습니다. 아버지 그렇습니다. 아버지, 우리 혜주 자매와 같이 멀리서 옵니다. 아버지, 오고 가는 발걸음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가정에서도 예배드립니다. 가정에서도 주님의 임재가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가정에서도 주님의 사랑이 넘치는 아버지, 말씀대로, 아버지가 선택하여 주신 말씀대로 아버지 은혜 위에 은혜가 될 수 있도록 날마다 은혜를 덧입혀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 수빈 자매, 태연 형제 이한하기 축복합니다. 아버지, 육아가 어렵지만 그 안에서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부모님께 받은 사랑이 날마다 샘솟기를 원합니다. 주님, 아버지, 새 가정이 너무 멉니다. 주님, 올 수 있는 마음, 품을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그래도 가까운 교회 만나기 원합니다. 언제든지 찾아가서 기도할 수 있는 가까운 교회, 가까운 목회자, 가까운 공동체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파송하여 보낼 수 있도록 주님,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공동체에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너무 멉니다. 몸이 멀어서 마음이 멀어지는 것처럼 아버지, 멀리서 신앙생활 하는 것이 아니라 가까이서 언제든지 찾아가 기도할 수 있는 교회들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결혼 준비하는 우리 청년들 있습니다. 주님, 지혜와 인내와 입술에 기도를 넣어주셔서 기도하며 준비하게 하옵소서. 지혜롭고 인내하며 준비하기 원합니다. 이식만을 위한 결혼이 아니라 생활을 위한 준비가 되게 하시고 믿음의 가정을 이룰 수 있도록 믿음의 식구들에게 축하받고 축복을 받는 아버지 결혼 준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어머니의 믿음이 흘러가길 소원합니다. 어머니의 중보기도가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어머니의 신앙 따라 신앙을 할 수 있도록 아버지, 마지막입니다. 이 마지막 어머니와 함께 나올 때 주님, 어머니의 신앙을 물려주옵소서. 어려울 때 신앙이 자라는 것도 좋지만 아버지, 이 시기에도 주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아버지, 직장을 놓고 기도합니다. 직장을 구하는 청년, 직장을 옮기려는 청년, 직장에 적응하는 청년, 또 진급을 위해서도 기도하는 청년이 있습니다. 아버지, 직장과 관련하여서 아버지, 전부인 양 기도하지 않게 하시고 그것이 생명인 양, 나의 상급인 양 더욱 기대거나 더욱 사랑하지 않도록, 마음 빼앗기지 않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주님, 직장에서도 신앙생활하기 원합니다. 직장생활이 신앙생활이 되기 원합니다. 아버지, 일과 신앙을 나누지 않게 하시고 신앙 위에 일이 세워지기 원합니다. 아버지, 직장의 모든 대인관계와 업무와 평가 속에서 아버지 말씀대로 지혜롭고 순결하게 행하고 구별하기 원합니다. 주님, 아버지, 이사 문제로 기도하는 우리 성도 있습니다. 주님, 속도가 아니라 방향으로 응답하여 주옵소서. 조급한 마음이 있습니다. 서두르고 싶은 욕심이 있습니다. 주님, 주님의 음성을 듣고 하루하루 살게 하시고 주님이 원하시는 곳에 아버지 좋은 매물을 만나기 원합니다. 교회에서 가까운 곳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마음이 편히 드는 응답으로 아버지 말씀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몸이 아픈 성도들 많이 있습니다. 자기 몸보다 더 아픈 자녀가 아픈 것 때문에 아픈 부모가 있고, 부모가 아픈 것 때문에 자기가 아픈 자녀가 있습니다. 주님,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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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어디로 이사가든지 아버지가 인도시켜 주옵소서. 걱정과 근심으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담대함으로 주님이 인도하실 것을 믿고 주님을 신뢰하며 기도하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 김용화 집사님 여전히 입원 중에 있습니다. 담낭의 피가 멈춰지도록 주님 오늘도 고쳐 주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담낭의 피가 멈춰지고 모든 합병증이 사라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아버지, 담낭의 통증과 담낭의 기능이 다시 회복되고 돌아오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가족의 걱정과 눈물을 걷어주시고 속히 퇴원하여 예배드릴 수 있도록 아버지, 시간을 앞당겨 주옵소서. 기다릴 수 있는 인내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아버지, 가족의 마음의 문이 열릴지어다. 집의 현관문이 열릴지어다. 아버지, 우리 종환 형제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주님이 고치시고 만져주옵소서. 모든 성격과 모든 기질과 아버지, 상처와 트라우마가 떠나가길 원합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상태로 다시 고쳐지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담배가 끊어질지어다. 혈기가 끊어질지어다. 음란이 끊어질지어다. 욕심이 끊어질지어다. 주님, 하나하나 고쳐주옵소서.
아버지, 이동현 성도 기억하여 주옵소서. 당뇨병 때문에 발가락도 잘랐습니다. 주님, 불쌍히 여기시고 예배 자리로 인도시켜 주옵소서. 다시 예배하고 다시 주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아버지가 목회해 주십시오. 각 사람의 마음을 알고 계시며 각 사람의 상황을 더욱더 바꿔주실 우리 하나님께서 선한 목자로서 우리를 양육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손길을 기다립니다. 반응하여 순종케 하시고 아버지, 아버지가 목양하셔야 합니다. 우리의 모든 왕좌에서 내려와 왕이시자 제사장으로 예언자로서 아버지, 우리 자리에 앉아 우리 인생에게 말씀하여 주십시오. 날마다 성경 말씀으로 우리 인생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 기도를 드리는 것조차도 경배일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오늘 우리의 기도가 함께하지 못해도 부르짖거나 통성으로 함께하지 못해도 주님, 이 적은 기도조차도 받아주옵소서. 우리의 적은 충성, 우리의 적은 헌신, 우리의 적은 경배까지도 주님 받아주옵소서. 기도가 땅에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항상 금향로에 담겨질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 상달되어 우리의 무지함, 무능력함 날마다 회개하오니 아버지, 우리 주님 미쁘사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